꽁꽁 굳어버린 용암 위로 사람들이 걸어다닙니다. 과거는 다가와 아오에 유산 어디서 만나 오에 탕탕 제주 제주 탕탕 제주 제주 제주. 꽁꽁 굳어버린 용암 위로 사람들이 걸어다닙니다. 거문오름 비공개 코스인 용암길, 한라산 사라오름 코스, 성산 일출봉이 세계자연유산 특별개방 행사받이 전면 개방됐어요. 거문오름 용암길은 인원 제약 NO! 사전 예약 NO! 한라산 사라오름은 10시 이후 자유로운 입산 가능! 성산 일출봉은 야간 등반까지? 6월 28일부터 7월 1일까지 즐기러 가자! 시간은 흘러가 아오에 과거는 다가와 아오에 유산 어디서 만나 오에 수수수 슈퍼 유산. 그땐 그랬지. 과거로 떠나는 세계유산 여행 전시회가 제주 세계자연유산센터 기획전시실에서 개최돼요. 옛 사진 및 영상자료 활용 전시로 세계자연유산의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6월 5일부터 7월 15일까지 한라산, 성산일출봉 등의 탐방로와 시설물들의 변천사를 볼 수 있답니다. 선배, 사진 찍어주세요. 무슨 사진? 제주의 아름다움이 담긴 사진이요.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제주 제주 탕탕 제주 제주 제주. 유네스코 삼관왕 제주의 세계자연유산 등재 17주년 기념 제16회 제주 국제사진 공모전 접수가 시작됐어요. 자연, 문화, 사람 등 제주와 관련된 모든 주제 접수 가능. 밑에 홈페이지를 통해 9월 9일까지 접수! 대상작은 상금 200만 원이? 선배, 예쁜 제주 사진도 찍고 200만 원 타서 탕후루 먹으러 가요.